Ready, go!
안녕하세요, 투덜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떤 걸 얘기하려고 하냐면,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핸드폰 USB로 그 핸드폰에 있는 자료를 옮길 때 보니까 속도가 느리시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이제 USB C 타입을 쓰신대요. 원래 예전 핸드폰은 이렇게 마이크로 5핀인 쓰셨는데 이렇게 C타입 USB 3.1 타입을 쓰는데 속도가 느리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또 왜 느리냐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그 케이블이 USB 2.0이라서 느린 거다 그렇게 알려드렸거든요. 근데 그분이 아니 C타입인데 왜 USB 2.0이냐, USB 3.1 아니냐, 그 말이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보면 검은색이죠. 검은색은 USB 2.0이에요. 근데 이제 요거 USB-C나 이런 케이블들이 보면 파란색인 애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란색이죠. 그 다음에 삼성 것도 보면 파란색입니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애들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러면 이 검정색하고 파란색의 속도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컴퓨터 USB 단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검은색의 USB 2.0 단자, 둘째, 파란색의 USB 3.0 단자, 셋째, USB C타입 USB 3.1 단자가 있죠. 그래서 핸드폰에 달린 USB C타입 단자를 보고서 USB 3.1로 생각하고서 속도가 아주 빠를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 매장 돌팔이 형님과 홍여사님도 그렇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검은색 USB-C 단자 케이블과 파란색 USB-C 단자 케이블이 판매가 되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갤럭시 노트 9에 검은색 USB 케이블로 연결해서 동영상 4GB를 복사했을 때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알아볼게요. 이번에는 삼성전자 USB 3.0 케이블로 복사를 해볼게요. USB 3.0 케이블이지만 삼성전자 케이블보다 가격이 반값인 강원전자 케이블로 테스트 해볼게요.
USB 2.0까지만 지원하는 LG G5 핸드폰에 USB 3.0 케이블을 물려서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USB 3.0 케이블로 연결하면 USB 2.0 케이블보다 4배 정도 복사 속도가 빨라져요. USB 2.0만 지원하는 핸드폰은 3.0 케이블을 사용해도 복사 속도가 빨라지지 않아요. USB 2.0이나 3.0이나 C타입 케이블은 전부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충전 속도는 똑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코로나19 조심하세요. 지금 보시면 유선 충전해가지고 11시간 3분이 남았다고 나오죠. USB PD 케이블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고속 충전 40분 후 충전 완료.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눌리지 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